십일월 십일일 토요일 명령대로 노정을 따라하는 제목으로 민수기 삼십삼 장 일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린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바히롯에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라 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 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 아간을 떠나 홀하깃갓에 진을 치고 홀하깃갓을 떠나 욕바다에 진을 치고 욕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노정은, 노정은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거쳐 지나가는 길이나 과정입니다. 라암셋은 요셉이 살던 때부터 출애굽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살던 애굽의 성읍으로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을 시켜 이곳에 국고생을 짓게 했습니다. 엘림은 종려나무들, 큰 나무란 뜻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후 두 번째로 진쳤던 곳으로 열두 개의 샘물과 칠십 그루의 종려나무가 있던 일종의 오아시스였습니다. 기브론 핫다아와는 탐욕의 무덤들, 식욕의 무덤들이란 뜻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유월절 다음날 애굽을 떠납니다. 라암셋, 숙곳, 신광야, 가데스, 호르산까지 떠나 진을 치고의 여정이 반복됩니다. 여정 중에는 마라와 같이 쓴물이 있는 곳도 있지만 엘림과 같은 휴식처도 있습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노년의 성도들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어 후손 대대로 약속의 땅에 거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여호와의 명령대로 일에서 사 절의 내용입니다. 노정을 뜻하는 히브리어에는 말뚝을 뽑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사십 년간의 여정에서 백성이 장막을 세우거나 걷고자 말뚝을 뽑고 세우는 일을 계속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광야를 안전히 지내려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진을 치고 거두는 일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사람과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인생의 광야 여정에서 무엇을 의지합니까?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오에서 십일 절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사백 년 넘게 머물던 라암셋을 떠납니다. 그곳은 부유한 땅이라 익숙하고 편한 환경을 포기하고 떠나기가 쉽지 않았을 곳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노정을 따라 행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행진하여 도착한 곳이 쓴물이 나오는 마라입니다. 우리 이는 우리 인생 여정에도 고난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쓴물을 마시는 고난의 때를 지나며 말씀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셔서 마실 물이 있는 엘림에 이르게 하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고난이 찾아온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마라의 쓴물 뒤에 엘림의 축복이 있는 것을 믿습니까? 세 번째, 신광야에서 호르산까지 십이에서 삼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사십 년간의 광야 여정을 돌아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거역하여 그분의 진노를 산 곳이 여럿임을 알 수 있습니다. 르비딤에서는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기브론 핫다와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양식인 만나를 불평했습니다. 그리고 가데스에서는 가나안 땅을 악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행위만 보면 진작 망했어야 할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어 노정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이처럼 나의 신앙 여정이 불순종과 불성실의 반복이어도 하나님은 은혜로 나를 견인해 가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던 때는 언제입니까? 나의 불순종과 완악함을 회개하며 천국으로 노정을 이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세상의 종노릇하는 저를 출애굽하게 해주셨지만 첫사랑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더 편안한 환경만 부르짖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에, 천국으로 견인해 가시는 주의 열심에 반응하여 이제는 저도 불순종의 길에서 돌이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빚을 갚는 노정이란 제목으로 송호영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저는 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업을 했습니다. 이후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돈을 우상삼아 직장을 이리저리 옮겨 다녔습니다. 그러다 아내와 결혼하고 맞벌이를 하면서 형편이 나아졌습니다. 하지만 곧 술과 음란에 빠져 아내를 힘들게 하며 자녀 양육에는 무관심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이끌고 교회에 갔지만 저는 가정에 찾아온 고난이 이해되지 않아 아내를 더욱 힘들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희 가정의 구원을 위해 저희 부부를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노정을 따라 행진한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제가 말씀으로 양육받은 대로 세상 성공의 우상을 무너뜨리고 말씀을 의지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랜 직장 생활을 접고 사업을 시작하면서 하루아침에 사장이 되니 우쭐해졌습니다. 그래서 차를 바꾸며 허세를 부렸고 또다시 술과 음란에 빠져 예배와 말씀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사업이 지지부진해지고 빚만 점점 늘어나게 되어 결국 십 년 만에 사업장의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내는 제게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빚을 진 사실을 나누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치를 드러내기가 두려워서 차일피일 그 일을 미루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아내를 속였습니다. 그러던 중 공동체의 기도와 아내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은 제가 십 년간 밝히지 않은 모든 빚의 목록을 정리해서 아내와 딸에게 공유하고 대책을 마련하게 하셨습니다. 이후 저희 가족은 우선 딸의 도움으로 대출금을 갚고 집을 팔아 작은 집으로 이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전히 빚을 갚아 나가야 하는 광야 생활 속에 있지만 저의 패역한 죄를 회개함으로 세상 애굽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광야를 행진하게 하신 것처럼 저의 광야 같은 빚 청산의 노정을 신실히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빚을 청산하는 과정에서 혈기내지 않고 아내와 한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가족에게 수치를 당해도 제가 들어야 할 말로 여기며 그날 큐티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입니다.